바르비종 여인. 쑥국 꽃무리로 무서리가 요 며칠 하얗게 내려앉더니 기어이 눈발이 쏟아집니다. 계곡으로 겨울이 들이닥쳤나 봅니다. 소백산과 금수산, 월악산으로 이어지는 소백산 맥줄기에 휘감긴 이곳은 봄과 가을이 짧은 곳입니다. 추위에서 비켜나 봄인가 싶으면 어느새 여름이었고 서늘해진다 싶으면 겨우살이를 준비해 재촉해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산맥의 줄기를 타넘는 바람이 가쁜 숨을 돌리려 잠깐 멈춥니다. 하얗게 서려 굳은 산자락으로 흰 설탕가루 같은 눈이 점령구역을 확장하듯 쏟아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대청소를 하던 오후 무렵에는 제법 온화한 햇살이 내렸었는데 청보리 빛깔 하늘에 갑자기 구름이 오골계기처럼 몰려온 것입니다. 학생들을 귀가시켜놓고 분교 운동장에 나갔더니 빗방울 몇 개 떨구다가 싸라기 눈으로 바닥에 파르르 뒹굴기 시작합니다. 첫눈의 전주곡이지요. 아내가 몹시 보고 싶은 순간입니다. 아, 첫눈이 온다고 말해주고 싶음에 들뜸일 겁니다. 아내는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교무실로 들어와 서울로 전화를 했습니다. 아내도 나처럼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일찍 퇴근했다는 동료 교사와의 통화를 마치고 아내의 집으로 전화를 했으나 받지 않았습니다. 서울에도 첫눈이 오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첫눈이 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더군요. 그래야 이따가 통화가 되면 이곳의 첫눈을 얘기거리로 아내와 장시간 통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였습니다. 저녁 짓는 연기가 하늘 밑동으로 달라붙자 싸라기 눈이 송이 눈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성깔난 시누이처럼 파르르 하던 싸라기 눈이 부드러운 눈꽃으로 승화되어 내려앉고 있습니다. 아내를 가슴속에 생각함이 늘 그랬지만 오늘따라 보고 싶은 심정의 파편들이 저 무수한 눈송이와 견줄만 합니다. 학교가 텅 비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산골이라 눈이 오면 길이 끊기기 일쑤였던지라 아이들이 눈이 내리면 집으로 일찍 들어가는 것이 습관화되었습니다. 교사라야 전부 4명에 불과하지만 3명이 각자 가족을 찾아 집으로 갔고 이번 주말도 또 혼자입니다. 분교도 관공서라서 일요일에도 누군가 근무를 해야 합니다. 일찍과 숙직이 아예 내 몫이 되었습니다. 교무실 난로에 불을 지펴야 할 것 같습니다. 장작을 넣은 다음 석유를 조금 뿌린 뒤 성냥불을 그어대 쏴쏴 살모사 옆바닥 떨림 소리를 지르며 장작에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실내에 살모사 독 같은 화기가 퍼졌습니다. 조금 있으면 석유 냄새는 없어지고 장작이 과일게 타오를 것입니다. 아내도 이곳을 무척 좋아합니다. 좋아했었다고 말을 해야 옳을 것 같군요. 서울로 전출 간 지 벌써 6년이 넘었으니까요. 이곳의 아름다운 산이며 골짜기며 남한강 물줄기를 아직도 좋아하고 있는지를 내가 판단하기에는 6년의 시간이란 강폭이 있으니까요. 사실 덧붙이자면 아내는 서울로 간 후 이곳에 단 몇 차례밖에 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남편인 내가 나를 찾아옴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한 점 혈육이었던 내 어머니, 그러니까 아내에게 시어머니가 저 세상으로 가셨을 때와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에 한 차례씩 왔다 갔습니다. 설경과 물소리만으로도 더위를 잊는 이곳에 계곡을 헤매다 두 번 정도는 찾았던 것 같습니다. 아내가 처음 왔을 때는 이곳에 매료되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분교지만 당시에는 학년마다 한 학급씩 학생 수가 오롯한 초등학교였습니다. 그러니까 교장과 교감이 있었고 교사도 6명이나 되어 소규모지만 교원 조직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부임오심 선생님들은 정근해온 아침에 의자에 앉으면서 정근 갈 날짜를 꼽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시골 분교로 자청해서 온 선생님이 없었으니까요. 그러자니 신규 발령이었습니다. 교장이나 교감도 승진해서 첫 부임을 하는 자리였고 교사들도 교대를 졸업하자마자 교단에 서는 곳이었습니다.
아내도 이곳이 신규였습니다. 그 겨울에 유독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3월 정기 인사를 앞두고도 눈이 잔뜩 내렸습니다. 정근 가는 두 분 선생님이 제대한 병사처럼 눈길을 헤집고 나간 이튿날 두 분의 선생님이 후임으로 오셨는데, 아, 쌓인 눈보다 더 고운 선남선녀 한 쌍이었습니다. 생김새 준수한 총각 선생님을 따라온 여선생님은 선녀였습니다. 새롭게 오신 두 분 선생님의 이름을 가장 먼저 알게 된 사람은 나였습니다. 눈이 흠뻑 쌓인 길을 헤집어 교육청에서 발령공 문서를 가져오는 것이 나의 임무 중 하나였으니까요. 차성규 선생님은 ROTC 출신으로 중위제대를 하고 바로 부임해서인지 머리도 짧은 게 남자다웠습니다. 새까맣게 윤이 나는 긴 머리의 김유나 선생님과 어울리는 한 쌍이었지요. 차성규는 이곳 지방대학 출신이었고 김유나는 서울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부임하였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이 무슨 애인관계를 이미 맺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눈이 쌓여서 생각조차 하얗게 표백될 정도인 이곳이 어떤 세상인지 남녀는 알지 못했을 겁니다. 온 대지가 눈에 하얗게 덮여 있었으니까요. 그때는 자신들의 앞날에 대한 혼돈도 조금은 있었을 겁니다. 라면이라도 하나 삶아야 할까 봅니다. 눈송이에 묻혀 내려오는 어둠도 하얗게 온 듯 싶더니 그게 아니더군요. 어둠이 눈을 제압하고 있습니다. 어둠에 빛의 형체가 완전히 잡아먹히기 전에 라면이라도 하나 삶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도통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저녁을 먹지 않으면 속이 쓰려 더한 불면에 시달리거든요. 특히 오늘 같은 토요일에 선생님들이 집으로 간 날에는 그 불면을 치료할 약이 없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 밤중에 교무실에 나와 대화를 나눈다든가 소주를 함께 마실 대상이 없기 때문이죠. 벌겋게 달아있는 난로에 장작을 집어넣고 냄비를 올려놓으면 물은 금방 끓습니다. 물이 끓는 동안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밖에 쌓인 저 정도라면 첫눈이라고 말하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아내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 아이 하나만이라도 있었다면 엄마가 없는 동안 아빠의 전화를 받아줄 수도 있을 텐데.
부부 사이에도 신분의 차이가 있을까요? 결혼하여 부부가 된 사이에도 결혼 전의 품위 같은 것이 계속 남아있는 것일까요? 물론 삼강오륜의 부부 유별이란 덕목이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말하고 싶은 품위란 남편과 부인 사이에 어떠한 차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뜻입니다. 궁합이라는 개념과는 전혀 별개지요. 쉽게 말해 지금 아내와 나 사이에 정박해 있는 그 장애물 같은 거 말입니다. 원시인들이 원숭이처럼 살 때는 성곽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온달성과 같은 성곽은 왜 쌓았을까요? 당연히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일 겁니다. 싸움에 지지 않으려고, 전쟁에서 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승전국에 끌려가거나 아니면 속국이 되어 그들의 종놈이 되기 싫어서 성곽을 쌓았을 겁니다. 신분이 비천해져 삶의 질이 형편없어지거나 성들을 그렇게 형편없어지니까 성들을 그렇게 많이 쌓았을 겁니다. 그런 성곽이 나와 아내 사이에 생긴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영춘면 방향으로 30분 정도 걸어가면 온달산성이 있습니다. 늘 내 안에 정박해 있는 그 장애물, 이끼가 푸르게 살다가 가뭇하게 굳어버린 온달성벽이 요즘 들어 꿈속에서 내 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아차, 물이 너무 끓어서 라면을 넣기에는 부족한 양이 되었군요. 조금씩 시작되는 위장의 쓰라림을 잠깐 더 견뎌야 합니다. 냄비에 물을 보충하면서 한 모금 마시면 조금은 누그러지겠지요. 라면을 끓이는 과정에서도 나는 아내와의 차이점을 발견했습니다. 끓는 물에 라면을 넣고 3분 더 끓이면 먹을 수 있는 라면이 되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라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일상 습관에서 조금씩은 달랐습니다. 물이 끓고 있습니다. 라면 봉지를 개봉해서 넣고 속에 들어있던 스프를 넣습니다. 아내는 라면 봉지와 스프 봉지를 가위로 곱게 자른 뒤 냄비에 한 점의 흘림도 없이 차분히 넣습니다. 그런데 나는 라면 봉지를 뜯지 않고 반으로 쪼개면 봉지는 저절로 뜯어지고 스프도 가장자리를 찢어서 넣습니다. 그러자면 라면이 부스러지거나 수프 알갱이들이 냄비 밖으로 흘러 타는 냄새를 내고 말지요.
음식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함께 외출했을 때도 이런 소소한 차이점을 나는 매번 발견했습니다. 남자고 여자니까 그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해본 것도 아닙니다. 또 나는 충청북도 단양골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아내는 서울에서 살았었기 때문에 문화적인 차이도 있다고 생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차이점에 대한 곰곰 생각들이 도롱뇽알처럼 우무에 갇혀 따리를 틀더니 한 마리의 도롱뇽으로 내 안에 살아 꿈틀거리기 시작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말하자면 내 안의 성벽은 결국 내가 쌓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 도롱뇽이 점점 커져서 화석으로 굳어버린 모양입니다. 더 솔직히 말하자면 내 신분이 아내보다 미천하다는 울타리를 스스로 둘러버린 거겠죠. 아내의 직업인 교사가 신분상으로 크게 높다고 치켜세우는 것이 아닙니다만 나 또한 교사인데 그렇게 울타리를 스스로 세우고 자괴감에 빠질 필요가 있느냐, 혹시 소심증이 심각한 거 아니냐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연유를 알게 된다면 이렇게 된 내게 약간은 긍정적이지 않을까요? 나는 문화의 차이, 즉 살아온 지역이 신분의 등급을 만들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서울에서 사는 사람들이 시골에서 온 사람들에게 촌놈이라는 말을 쓰던 시절이 있었지요. 나는 그런 사람을 증오합니다. 촌놈, 상놈이라는 말, 촌놈, 상놈의 놈이라는 뉘앙스가 달가울 리 없기 때문이죠. 지금도 아마 그렇게 말하는 서울 사람이 없진 않을 겁니다. 피부가 검게 자랄 수밖에 없는 시골 사람이 촌놈이 되어야 한다면 서울놈은 덜 익힌 통닭 같은 꼴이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라면을 먹었더니 속쓰림이 좀 나아졌습니다. 아내가 지금쯤 집에 들어왔을까요? 밖에는 여전히 눈이 내려 쌓이고 있으니까요. 아내에게로의 전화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초겨울 토요일의 저녁 밥숟가락을 홀로 입안에 넣을 때 어지러운 심정을 잘 아니까요. 아내의 반대를 무릅쓰고 아이를 낳았어야 하는 건데 온달이 싸우다 죽은 온달산성이 이곳에 있습니다. 배우지 못해 군복을 입어보지 못한 내가 한스럽습니다. 중학교라도 졸업한 친구들은 6개월의 방위로 복무하면서 군복을 입었지만 나는 제1국민역에서 곧바로 민방위로 편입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뭐 달린 게 부실하거나 신체에 결함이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내가 내 안의 정신을 들여다본다든가 가늠해내는 것이 우스꽝스럽다는 것을 알지만 사상적으로도 나는 건전하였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이 나라에서 공산당이 발을 붙일 수는 없으며 또한 침략으로부터 죽음을 무릅쓰고 이 땅을 지켜야 한다는 강건한 사상을 가진 청년입니다. 그런데 외부로 매겨질 수 있는 등급이 떨어졌기 때문에 나의 끓는 애국심과 굳건한 사상은 무시되었습니다. 원통하게도 가방끈이 짧았던 거였지요. 당시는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군대로 부르짖어 배우지 못한 놈은 군에 입대하지 못했습니다. 못 배운 놈이 좀 단순하다는 걸, 가방끈이 모자라는 놈이 비교적 무식해서 맹목적으로 용감해질 수 있다는 걸 박정희 대통령은 무시하는 오류를 범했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심어놓은 마을의 느티나무 고목처럼 이곳에 처박혀 있게 되더군요. 물려받은 땅떼기가 없을지라도 농부가 되어야 하는 운명이었지요. 버림받았다는 자괴감이 커져 나라에 충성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때때로 온달산성을 찾아가곤 하였습니다. 나라를 위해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한 온달이 장하기도 했지만 평강공주가 참 용하다는 생각을 떠올립니다. 학령이 대졸만 되었어도 온달처럼 나라를 위해 살아야겠다는 의지가 내 안에서도 소용돌이 쳤을 겁니다. 사실 나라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겠다고 각오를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나라를 위해서며 나팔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의 절반은 사기꾼에 가깝다는 것쯤은 농투덩이도 알고 있는 사실이 아닙니까? 눈을 외투처럼 덮어쓴 저 산들이 어둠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전화기로 다가가면서 내다본 밖은 마치 보름달에 뜬 밤과 같습니다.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습니다. 산들이 차례로 앉아서 미동도 하지 않은 채 무언가에 대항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서 산들이 무저항 비폭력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지러운 것들을 받아내며 어둠에 함락되지 않으려 몸부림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산은 위대한 해결사입니다. 고통의 누각을 지탱하는 주춧돌처럼 고요하게 앉은 자태로 어지럽게 춤추며 휩쓸려오는 눈송이들을 받아내며 위대한 평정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8시인데 아내는 아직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아이를 하나 낳았어야 하는 건데 아내가 없을 때 수화기를 들어줄 아이가 없으니 아내의 아파트 불 꺼진 방에서 울리는 벨이 이곳의 내 처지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혼한 지 햇수로 16년에 이르는데 아이가 없습니다. 남편인 내게 결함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내가 성녀도 아닌데 우리는 아이가 없습니다. 유산을 시킨 적은 있습니다. 아이를 못 낳은 것이 아니라 낳지 않은 것입니다. 아내의 의견을 존중해서였지요. 담배가 생각납니다. 아내를 얻고 끄는 담배입니다. 담배를 그만 피웠으면 좋겠다는 아내의 말이 누님의 인자한 충고로 들렸습니다. 내 운명을 결정해주는 조물주의 계시로 받아들였지요. 그땐 아내가 나의 전부였으니까요. 갑자기 얻은 아내였습니다. 정말 갑자기였습니다. 순리가 아니었지요. 자연의 섭리도 우리의 결혼을 예측하지 못했을 겁니다. 옥황상제도 내려다보시면서 어허, 저런 난데없는 인연도 있네 하며 무릎을 쳤을 겁니다. 이승에 관한 기록이 저승에 있다면 염라대왕도 어처구니 없는 인연이 때문에 기록을 수정했을 것입니다. 갑자기 나의 여자가 된 아내를 뭐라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